네, 정혜 작가님이 추천하는 코스는 어떤 곳인가요?
예. 아, 제가 오늘 추천할 곳은요, 일길 주상절리길에서 하태해변입니다. 추천한 이유는요, 신라 충신 박재상의 아내와의 그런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인공으로 만든 게 아니고요, 이렇게 자연이 스스로 이렇게 하트 모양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저게 뭔가 아무래도 하늘에서 <laughs> 뭔가를 저희들한테 그 사랑을 이야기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곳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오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니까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람과 이곳을 한번 와보세요.
동해의 꽃이라고 불리는 부채꼴 주상절리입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쪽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부채꼴 모양으로 되어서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이제 제공해주고 있죠. 아마 가장 아름다운 곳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예, 이 항구는 충신 박재상이 일본의 왕자를 구하러 출발한 곳입니다. 현재 행정구역상은 경주시 양남면 하서사리 진리입니다마는 신라시대 율지왕 때 밤나무가 많은 항구라고 해서 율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대판 육송 오사카 낀따노 경주 초대 박물관장이 경주의 전설이라는 책 94페이지에 보면은 율포는 경주시 양남면 하서사리 진리가 맞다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랑하고 또 여러 관광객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 양남 주민 한 분이 와 계신데요. 잠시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릴 때 낚시도 하고 뛰어놀고 이게 유명한 장소인 줄 사실 몰랐습니다. 이 양남이란 것을 또 경주란 것을 또 많은 홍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이 울산 주변에 사는데요. 여기 가까운데 주상절리 좋은 데 있다 해서 구경 한번 왔어요.
대방 같아?
지금 경주 여행하고 있어요. 여름 휴가로요.
아,
모처럼 멀리서 멀리까지 왔는데 바다도 보고 가슴까지 확 트이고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면장님.
예, 반갑습니다.
면장님, 피부가 굉장히 고우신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항상 우리 지역의 맑은 공기를 마시고 또 여기 청정 해산물, 자연산 회도 많이 먹고 항상 즐겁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뭐 피부도 좋다는 얘기도 듣고 동안이라는 얘기를 좀 듣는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양남 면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양남면은 경주시의 동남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으로는 청정바다 동해와 남으로는 울산광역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농업을 주산업으로 하고 어업도 함께하는 전형적인 농어촌 지역입니다. 사계절 싱싱한 자연산 회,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주상절리군의 수려한 해안선이 관광객의 발길을 머물게 하는 아름답고 인심 좋은 고장입니다.
이번 출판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특히 작년 2012년도에는 주상절리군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되고 파도 소리길이 개통됨에 따라 양남이 동해안 최고의 관광지로 지금 부상되고 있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원석 같은 우리 면의 소중한 천연자원을 우리 모두가 아끼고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번 파도소리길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격려와 애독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도소리길 코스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경주 양남 주상절리 파도소리길 사진작가로 참여한 안성용 작가님의 사진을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군부대 초소로 민간인의 출입이 제한되어 발견되지 못하다가 초소가 철거됨에 따라 세상에 그 위용을 드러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신라시대 충신 박제상이 왕자 미사헌을 구하려고 일본으로 출발했던 포구입니다. 이곳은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걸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러브하트 해변입니다. 읍천마을의 담벼락을 따라가다 보면 벽화 150여 점이 어촌마을을 살아 움직이듯 생동감을 넘치게 합니다. 다음은 하서 해변공원입니다. 수령 200년이 넘는 해송 100여 그루가 풍치림과 방풍림 역할을 하고 있으며 여름이면 오토 캠핑장으로 정평이 나 있는 곳입니다. 다음은 수렴 황새바위입니다. 마치 독수리가 사냥 후 쉬고 있는 형상으로 마을에선 두루미 바위, 즉 황새바위라고도 부릅니다. 이곳은 군바위로 지경마을 해변에 있으며 높이 1.5m, 길이 15m로 불을 피우면 읍천 제바우에서 연기가 났다는 전설이 있고 일제시대에는 양남 지역에서 공출된 고구마 보관 장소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지경항으로 이곳 바닷가는 바위가 모래밭에 올라와 있는 것이 특징이며 지경마을에선 미역이 많이 생산되고 우리 경상북도와 울산광역시 경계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우리 양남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간의 시간으로는 도저히 측정할 수 없는 천혜의 자연과 소중한 역사가 꿈틀대는 이곳 양남에서 건강과 행복, 힐링을 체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양남 주상절리로.
양남 주상절리로.
우리 저기 이거 다시 거기까지만 할까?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하트 해변을 추천합니다.
네. 파도 소리. 아, 자, 다시.
아, 네. 다시 할게요.
뚝뚝 하면 안 된다. 저도 싱글 탈출을 위해서. 네, 이곳 해변에는 다시 탐방을 해볼까요? 너무도 지루하고 다시 올여름.
하고 좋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에는 유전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시. 아, 이게, 네. 다시 할까요? 예, 지금 다 돼갑니다. 그럼 면장님 어디서 만날까요?
꽃날. 와이라노. 현원주랑이 남주예요.
동해와 남으로 다시
이건 저런 모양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참 노래해가
<laughs>
저게 안 보이는데 뭔가 힐링을 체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에.
주상절리로 놀러오세요. 아니 얼굴을 갑자기 놀러오세요. 계속 하라잖아. 면장님 끝이 어떻게?
이 아까 이랬는데.
놀러오세요. 계속. 계속.